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걱정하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내 앞에 고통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분 안에 머물기만 하면 우린 보호받을 수 있고 치유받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됐든 그분을 떠나가게 되면 우리는 감당하지 못해요. 그래서 비록 죄가 많다고 여길지라도, 슬픔이 너무나 크다고 여길지라도, 상처가 너무나 크다고 여길지라도 어쨌든지 간에 그분 안에 머물러야 한다. 머물면 살고 벗어나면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분 안에 머물 수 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알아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죠. 때로는 그냥 순수하게 하느님 안에 머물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알아야 될 것들이 많은지 성경도 알아야 되고 교리도 알아야 되고 많이들 알아야 돼요. 그러나 이러한 앎이라는 것은 단순히 머리를 채우는 지식이 아니라 하느님을 알아야만 그분을 섬길 수 있고 그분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지도 모르는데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고 누군지 모르는데 어찌 믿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느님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알아야 될 기본적인 사 대 교리가 있죠. 이건 분명히 알아야 돼요. 초등학교 아이들도 사 대 교리를 외웁니다. 우리도 물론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신앙 고백, 사도신경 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 대 교리가 뭐냐고 물으면 당황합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할까 했는데 당황하실까 봐.
한번 해볼까요? 사대 교리. 제가 첫 글자를 띄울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다음을 띄워, 그 다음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천, 삼, 강, 상. 어, 그래도 많이들 아시네요. 천주존재, 삼위일체, 강생구속, 상선벌악. 왠지 멋있기도 하는데 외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죠? 우리가 믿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하느님께서 존재하신다. 그런데 그 하느님은 삼위일체 하느님이시다. 이러면 두 개 끝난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천주 존재, 하느님 존재하신다. 두 번째 뭡니까? 삼위일체라는 거죠. 우리는 하느님이 삼위일체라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죠? 그러니 천주 존재하고 삼위일체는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세상에 내어주셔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셨다. 아세요, 모르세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강생구속입니다. 즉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셨다는 것이 강생이요, 구속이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자성어를 알지 못해도 내용만큼은 알아야 돼요. 하느님께서 존재하시는데 삼위일체 하느님이시요, 이 하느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마지막 하나 남죠? 이게 헷갈립니다. 옛날에 국어 시간에 배운 고대 소설의 특징과 비슷해가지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권성징악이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하지만 상선벌악이라는 거죠. 마지막 심판날이 되면 착하게 산 사람들은 상을 주고요, 악하게 산 사람들은 벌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모르는 거예요? 알고 있다는 거죠. 이 알고 있으면 좀 멋있게 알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따라하세요. 천주존재, 삼위일체, 강생구속, 상선벌악. 집에 가서 주무시기 전에 다시 한번 머리에 떠올리시면 오늘하고 내일만 반복하면 아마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 왜? 내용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천주존재 그렇다고 쳐요. 그렇다고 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생구속도 우리는 받아들이기 쉬워요. 상선벌악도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삼위일체라는 거죠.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한 본체로서, 본체로서는 하나인데 각각 세 위격이 존재하신다. 하느님은 한 분 하느님이시지만 그분들이 하시는 일은 각각 다르다는 이야기죠. 이 말이 여러분들은 이해되십니까? 한 본체로서 세 위격을 지니신다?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누구랑 대화하죠, 저 지금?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뭐 내용은 알겠지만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아버지와 성부 하느님과 성자 그리스도는 같은 분입니까? 다른 분입니까? 본체로서는 같은 하느님이시지만 각각 다른 분이죠. 왜? 성부 하느님께서는 파견받지 아니하시고 성자를 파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파견하는 분과 파견받는 분은 같아요, 달라요? 다른 거죠. 그리고 성령 하느님은 어떠세요? 성령 하느님은 바로 성부와 성자께서 파견하시죠. 성령은 파견을 받으십니다. 그러니 성령과 성자와 성부는 같은 하느님이십니까? 다른 하느님이십니까? 같은 하느님이시죠? 근데 뭐가 달라요? 위격이 다르다는 거죠. 너무 쉽게 대답을 하니까 오히려 제가 좀 이상해요. 근데 이게 이해가 되세요? 이해되십니까? 아, 뭐 말을 하세요, 말을. 된다, 안 된다. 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이해가 되는 분은 존경스러운 분이에요. 왜? 이것은 신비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이해는 되어지기가 참으로 쉽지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세 분이 같은 분이신데 각각 다르십니까? 이게 이해된다는 것은 이미 하늘나라에 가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계속 기도하시면 나중에 눈 감을 때 직통으로 가시니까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단들이 나오게 됩니다. 삼신론이라든지 아니면 뭐 성부수난설이라든지 영지주의, 이런 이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렇죠. 이것은 우리가 믿을 교리라는 거죠. 우리 가톨릭 교회는 계시종교죠. 들어보셨죠? 무슨 종교? 계시종교입니다. 그래서 자연종교하고는 다른데, 자연종교는 대표적인 데가 어디라고 그랬죠? 불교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불성을 닦아서 열반과 해탈, 니르바나에 이르게 되면 아라한, 즉 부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 뜻이 뭐예요? 깨달은 자. 여기 중에서 유명한 부처님이 누굽니까? 부처님들 중에서 유명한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잖아요. 다보 부처님도 있죠. 그래서 저 경주에 가면 석가탑이랑 무슨 탑 있어? 다보탑 있어요. 옛날의 부처님이 다보 부처님이요, 지금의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스님 같아요. 어쨌든 우리 불교에서는 내가 불성을 닦아서 깨달은 자가 되는 겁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나를 따르라고 말하지 않았거든요. 내가 불성을 닦게 되고 깨닫게 되면 어떤 굴레를 벗어난다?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게 된다. 우리가 전생, 뭐 후생 이런 거 이야기하지만 원래 불교의 근본적인 교리는 어디를 벗어나는 거예요? 계속 뭐 윤회를 거듭하고 거듭하고 이것이 아니라 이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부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열반 해탈에 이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가톨릭 교회는 뭐예요? 내가 뭔가를 탐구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린 뭐죠? 너희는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께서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명확합니까? 명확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니까 너희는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얼마나 명확해요. 그분은 뭐라고 합니까? 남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용서해 주라고 하십니다. 누구까지도? 원수까지도 용서해 주라고 그래요. 우리가 가끔 야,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지만 인생이라는 것이요, 갈 길이 정해져 있다는 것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쉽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게 어려운 거죠. 이미 갈 길이 정해졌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가면 돼. 근데 가는 게 쉽지 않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왜 힘들어요? 혼자 하려고 하니까 힘들죠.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죠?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길을 가되 누구와 함께, 함께 갑니까? 예수님과 함께 가면 된다는 거죠. 우리들의 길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들의 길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우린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들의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니, 길이면 무슨 경부선이든지 무슨 호남선이든지 이게 길이지 뭐 예수님이 길이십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길이라는 것은 그분을 따라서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고요, 현세에서도 백 배나 더 많은 것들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들이 나아갈 그 길은 쉬운 길이에요, 어려운 길이에요? 어렵지만 쉬운 길이에요. 왜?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내가 깨닫는 종교가 아니라 뭐 하는 종교예요? 그분의 말씀을 삶 안에서 깨닫는다는 말보다는 물론 쓰긴 해요. 그러나 비교적으로 설명한다면 깨닫는 종교가 아니라 뭐 하는 종교다? 고개를 끄덕, 아, 이래서 주님께서 따르라고 하셨구나 하면서 체험하는 종교라는 거죠. 뭐 하는 종교? 체험하는 종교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다 체험만 하면 된다는 거죠. 삼위일체 하느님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들은요, 관심이 아주 많아요. 하느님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더 많이 알고 싶고요. 하늘나라에 대해서도 알고 싶죠. 나중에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하느님 나라에 가면 뭐가 있는지 알고 싶죠. 그래가지고 알고 싶은 게 뭐야? 하늘나라에 가서 내가 몇 평에서 살지, 그리고 뭐 어떤, 어떤 형태로 살지, 이런 거 궁금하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뭐만 말씀하셨어요? 하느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비유는요, 하늘나라 가면 어떤 형태로 살아가고 이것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는 어떻다? 자라난다는 거죠. 겨자씨처럼 처음에는 조그맣지만 자라난다는 거죠. 현세에서 하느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하세요? 밀가루에, 밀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었더니 부풀어 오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라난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어떤 사람이 잃어버린 양을 찾으면 기뻐하고 잃어버렸던 은전을 찾으면 기뻐하듯이 하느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은 이와 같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한대요? 또 진주, 굉장히 좋은 진주를 발견한 진주상인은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사거나 진주를 산다고 하죠. 제가 여러분에게 길게 말씀을 드렸지만 하느님 나라는요, 얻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고 하느님 나라는 이 세상에서 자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그 나라가 어떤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왜? 그 나라를 만드시는 분은 누구시기 때문에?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원리로 만드는지, 우리가 가서 어떻게 누리는지 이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가끔 무슨 에버랜드라든지 아니면 롯데월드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갈 때 입장권 사거나 자유이용권 사갖고 들어가서 즐기면 되지, 이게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지금 이 순간에 어떤지 이런 거 연구하고 가십니까? 이건 누구의 몫이에요? 거기는 기술자들 몫이고 우리 몫은 뭐 하면 돼? 싸게 사서 많이 타면 돼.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신경 써야 될 것만 신경 쓰라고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습에 대해서 알만한 것들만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삼위일체는 왜 알려주실까요? 조금은 알아야 되겠죠. 성부는 어떤 역할을 하시죠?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닮은 인간을 만들자 하면서 인간을 당신의 모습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내 모습으로 뭔가를 만든다는 것은 아끼기 때문입니까? 아끼지 않기 때문입니까?
내 얼굴 그려놨는데 누가 밟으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좋으시면 제가 그려놓고 밟을 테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 그리고 누가 강아지한테 내 이름 붙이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강아지 앞에 강아지 하나 있는데 신자분이 강아지 사서 저한테 오셨어요. 신부님 강아지 이쁘죠? 어, 이쁜데 이름이 뭐예요? 황진이요. 그러면 저 기분 나빠요. 제 이름을 거기 갖다 붙여놓으니까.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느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만드신 다음에 우리를 닮은 모습, 하느님의 모상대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것은 인간을 뭐 하신다는 얘기예요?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또 역사를 거슬러 내려와서 인간이 죄를 져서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죽어야만 되는 존재, 고통스러운 존재가 됐죠. 이걸 보고 하느님은 견딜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스스로 인간이 되셔서 인간, 인간을 구원하십니다. 즉 창조도 그렇지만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을 뭐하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제 예수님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제자들이 아쉬워하고 안 된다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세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들에게는 더 이롭다. 왜? 내가 떠나야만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오셔서 어떻게 합니까? 불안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을 이끄셔서 오히려 그들로 하여금 뭔가를 이루게 만드시는 분, 성화시키고 일치시키시는 분. 그러니까 이 또한 성령 하느님도 인간을 뭐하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느님이 성부, 성자, 성령이 어떤 모습인지 어떻게 구별해야 될게 이게 아닙니다. 세 분은 늘 함께 하시면서도 각각 다르게 인간에게 나타나시는 것은, 인간을 이끄시는 것은 인간을 뭐하기 때문이다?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것만 알면 돼요. 그분께서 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느님을 내가 알고 있다면 그분께 믿음을 두고 어떻게 살면 되죠? 온전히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살아가면 된다는 거죠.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절망 속에 빠져들지 않고 절대로 무엇을 갖습니까? 지난주에 했는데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을 바라보는 존재 안드로포스 얘기했죠? 뭘 갖는다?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 우리들의 희망은 누구시다? 하느님이시죠. 그리스도 우리의 희망이십니다. 삶이 힘들고 괴로워도 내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때문이라는 거죠. 삼위일체 교리 몰라도 좋아요. 왜? 우린 매 순간순간 삼위일체 하느님을 흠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뭐부터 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면서 삼위일체 하느님의 이름으로 아멘 했죠? 하루에 성호 설마 한 번 이상은 그으시죠?
서, 아, 설마 하루에 한 번도 안 그으시면 안 계시죠? 밥 먹을 때 최소한 네 번은 긋잖아요. 뭐 이거 줄여서 어떤 분이 그래도 밥 먹을 때 시작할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하면 식사전 기도하고 또 성호 긋고 이러면 네 번인데, 그렇죠? 근데 이거 줄여가지고 두 번이라고 쳐도 그냥 성호 긋고 기도 안 하고 밥 먹고 성호 긋고 이렇게 한다고 쳐도 몇 번이에요? 두 끼만 먹어도 네 번이니까 우리가 최소한 하루에 몇 번은 삼위일체 기도를 한다? 네 번, 여섯 번, 어쨌든 최소한 한 번 이상은 그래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위일체에 대한 기도는 이미 하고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죠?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체험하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이끄신다는 체험은 나를 변화시키기 때문이죠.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서울에 다녀왔는데 이제 제 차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났는데 이미 고장 난 차를 타고 갔습니다. 뒤에다가 고장 차량, 절대 주의 뭐 이런 거, 급, 뭐 급정지 요함 이렇게 써놨어요. 사무장님이 이렇게 쓰셔가지고 이거 임딴만한 거 써가지고 차 뒤에 붙이고 딱 갔죠. 뭐가 고장 났냐면 미션이 고장 나서 갈아야 된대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대충 되니까 완전히 된 건 아니고 기아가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하는데 간이 커진 거죠. 그래가지고 서울에 있는 강북에 가서 일을 봤습니다. 일을 보고 있는데 거기서 그래요. 뭐가 자꾸 떨어진대요. 차 밑에서. 뭐가 떨어지는가 봤더니 붉은 액체가 몇 바가지가 떨어진 겁니다. 이게 뭐였냐면 미션 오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죠. 이제 요 근처에 있는 카센터 전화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붉은색이면 미션 오일이니까 가까운 서비스 센터 가서 오일을 채우고 빨리 오래요. 그래야만 미션을 갈 수 있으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알겠다고 찾아봤더니 가까운 데가 한 뭐 팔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한 사십 몇 킬로 이 정도 되고, 그러면은 어차피 움직일 거라면 뭐 거기까지 가느니 여기까지 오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아주 무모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집을 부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기아를 놓고 가는데 삼 단 이상 올라가질 않아요. 계속 이제 서울에서 가면서 한강을 건넜습니다. 이게 성수대교인지 무슨 대교인지 모르겠어요. 거기 건너가지고 김포공항 쪽으로 가다가 이제 경부고속도로까지 탔어요. 거기까지 가는데 중간에 몇 번 섰어요. 기아가 안 먹어서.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내려가지도 않아. 무조건 삼 단이죠. 근데 그 상태로 이렇게 뭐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가다가, 그랬으면은 가까운 데 빨리 찾아가야 되는데 인간이 어떤 존재야? 고집스러운 존재죠. 제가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한번 체험해 보려고. 뻥이에요. 고집스러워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경부선을 탔죠. 타고 가니까 이젠 차가 완전히 가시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들어섰지만 경부선 들어서면 이거 어떻게 해? 큰일 난 거죠 이제. 아니 아까 그냥 카센터 갈 걸 그랬나? 레카를 부를 걸 그랬나? 고민하면서 계속 가는데 차는 어때요? 점점 맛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아를 뺐다가 넣었더니 이제는 먹히지도 않습니다.
큰일 났죠. 근데 여기는 지금 고속도로잖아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주님, 안전한 곳까지만 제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고집은 누가 부리고? 제가 부리고요. 아쉬울 때 누구 찾고 있어? 주님 찾고 있죠. 사실 이거는 아주 무모한 거죠. 이미 갈 때부터 고장 차량이었고요. 가서도 다 샜다라고 눈으로 확인하고도 그렇게 왔으니 이 고집을 누가 말린단 말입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난처하니까 매달릴 땐 누구뿐이 없어? 주님뿐이 없죠. 여러분들 만약에 뭐 이렇게 부하 직원이라든지 누가가 그랬으면, 여러분들 전화했으면 욕부터 날렸겠죠. 그렇게 뭐라고 그랬어? 근데 정말 땀을 삐집질 흘리면서 제발 제발 기아야 대라 대라, 시동 껐다 켰다가 또 넣고 껐다 켰다 또 넣고 악셀에다 밟아보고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한 일곱 여덟 번 했는데 기아가 끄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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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아까까지는 이 차가 삼 단뿐이 안 나가 이랬는데 지금 뭐예요? 삼 단이라도 걸려 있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경부선 타고 내려오다가 그 반포 있죠, 반포? 반포에서 경부고속도로 합쳐지는 데 있죠. 거기까지 어찌어찌 왔어요. 거기서 완전 죽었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제가 밀었습니다. 밀어가지고 안전지대까지 놓고 뒤에다가 그 뭐 고장 차량 이거 삼각대 있잖아요. 딱 놨더니 어떤 벤츠 차량이 치우고 갔어요, 그걸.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다시 주스려고 갔더니 이게 쪼개진 거예요. 그거 아니었으면 누구 쳤어? 제가 타고 있는 차를 쳤을지도 몰라요. 되게 위험하더라고요. 두 번은 할 짓이 못해요. 근데 조금 있다가 보니까 어떤 차 한 대도 고장 나고 또 서 있더라고요, 거기에. 동병상련의 기쁨을. 그래서 주님께 감사한 게 두 가지인데, 하나 뭐예요? 고집 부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제가 이제 와서 카센터 얘기했더니 그건 말도 안 된대요. 왜냐면 이미 거기에서 이 미션 오일이 거의 다 빠졌는데 어떻게, 어떻게 몇십 킬로 오냐 이거죠. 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될지 몰라도 저는 체험했잖아요. 그럼 이것은 하느님을 체험한 겁니까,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은 하느님을 체험한 거죠. 왜? 감사함이 나오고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오일 없는 차가 어떻게 거기까지 와서 몇 번 죽었다가 살아났거든요. 거기서 완전히 죽는 것이 제가 밀고 갈 수 있을 만큼은 와줬잖아요. 그럼 이것은 하느님 체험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들 삶 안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느님이요, 멀리 있는 것 같아도 가까이 계십니다. 근데 내가 그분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듣지 않으니까 그분을 체험하지 못한다는 거죠. 삼위일체 하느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체험되어질 수 있는 분입니다. 삼위일체론이라고 해서 본체론적 삼위일체론, 구원경륜적 삼위일체론, 신학서적 찾아보면 이런 것들 많이 나오지만 아무리 읽어도 뭔 소리인지 몰라. 그러나 이것은 계시기 때문에 믿을 것이요, 우리는 삶 안에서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오늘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런데 그분은 떠나시고 누가 오셨어요? 성령이 오셨죠. 근데 누가 함께 하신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죠. 성령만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니 삶 안에서 그분을 체험하고 체험한 사람은 뭐하죠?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어떤 열매 맺어요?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신앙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만 미사 중에 간청하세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느님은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죠. 이것만 믿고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절망하지 마세요. 슬픔에 갇혀있지 마세요. 분노와 미움에 갇혀있지 말고 자유롭게 하느님 바라보면서 힘을 얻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